성빈이 어디 가요?
네? 아, 치과예요. 제 이빨을 마취주사하고 이거 뽑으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요. 저 너무 무서워요.
그래도 용감하게 잘할 수 있지?
아니요?
왜? 성준아, 형아한테 힘내라고 한마디 해봐.
힘내.
진짜 한마디 했네. 네.
가서 씩씩하게 한번 잘해봅시다. 예전에 한국에서도 성빈 잘했잖아. 그치?
근데 그거는 주사 맞는 게 아니었잖아요.
근데 그것도 되게 무서운 거였는데 엄청 잘했어.
내 선생님이 10살 형아들보다도 더 잘한다고 그랬어.
자, 치과 가는 길.
눈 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.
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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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
입 벌리고.
Bigger. Wow. Wow. Wow.
가만히 눈 감고 자.
Wow. Only. Ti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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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ick.
어, 다 됐대.
Tick, tick. Okay.
그거 못
Okay. Good. But.
뽑았어, 뽑았어, 얘들아.
Wow. Good.
성빈이 엄청 잘한다.
Close, close, close your mouth. Close. Right, right, right. Close.
봐봐.
Close, close. Có rồi, có này.